실제로 공부를 할 때, 실제 할 때 어디에 포인트를 맞춰서 보냐에 따라서 문제를 푸는 게 완전히 다릅니다. 엄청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우스 이충권입니다. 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문법 문제를 푸는 겁니다. 문법 개념에 대해서 잘 배우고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시험장에 가서 문법 문제만 봤다 하면 희한하게 잘 안 풀립니다. 그리고 어디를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제가 지금부터 국가직 모의고사를 가지고 어떻게 푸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직 구급 공무원 문법 문제에 대해서 해설하겠습니다. 자, 육 번 보시면은 육 번, 팔 번 이렇게 연결되는데요. 일단 여러분이 이렇게 문법 문제를 이렇게 딱 보면 뭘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걸 봐야 돼? 일단 동사를 보는 겁니다. This guidebook, 이 안내책자는 말해준다죠. 우리에게 자, 어디에, 어디를 우리가 방문해야 할지를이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의문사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러분, 의문사가 보이는 순간 무조건 한 가지만 보세요. 주어 동사의 어순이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차례대로 나오면 맞는 문장이고 반대로 나오면 틀렸어요. should부터 나왔잖아요. 틀린 거예요. 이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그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 의문사 나오면 이렇게 you, you, you should 이렇게 돼야 돼요. You should, should you가 아니고, 알겠죠? 의문사는 when, 언제 하면 when이고 어디로 하면 where고 어떻게 하면 how고 왜 하면 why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일단 딱 보이죠? 보이면 여러분은 뒤에 주어 동사 차례대로 나왔나만 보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건 동사부터 나왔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알겠죠? 의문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어순 문제. 자, 이 번 볼게요. I was born. 나는 태어났다죠. In Taiwan, 타이완에서 내가 내가 태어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but 하지만 I have visited in Korea. 나는 한국에서 지금까지 살아왔죠. Since I started work. 내가 일을 시작한 이후로. 이것도 동사를 딱 보면 나는 지금까지 살아왔죠. 현재 완료죠. 그러면 since라는 접속사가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를 가지고 나오고 앞에 현재 완료 나오면 무조건 맞는 문장입니다. 해석하는 방법은 주어가 과거 동사한 이후로 뭐뭐 해왔다거든요. 내가 일을 시작한 이후로 한국에서 살아온 거죠. 아무 문제가 없죠. 그래서 이게 답이죠. 다시요. since가 과거 동사 나오면 주절은 뭐라고요? 현재 완료. 요게 시제 문제입니다. 시제도 어차피 동사죠. 자, 삼 번. The novel was so excited. excited. 그 소설은 너무나 흥미로워서 I lost track of time. 나는 시간 가는 줄 몰랐고, 자, 기차를 놓쳤다인데요. 이게 왜 틀렸나 하면 동사를 잘 보세요. 여기에 지금 was하고 excited 피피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주어가 주어가 동작을 받을 때 수동태 피피죠. 주어가 동작을 할 때는 be ing를 써야 되잖아요. 그죠? 동작을 할 때죠. 그러면 소설이 우리를 흥분시킵니까? 아니면 스스로 흥분됩니까? 소설이 흥분되면 안 되잖아요. 소설이 우리를 흥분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excited가 아니라 exciting을 써야지 되는 거죠. 이렇게 쉽게 보면 돼요. 동작 방향으로. 물론 사람은 감정을 수동으로 느끼고 사물은 능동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동작 방향이 항상 더 안 틀리고 정확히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 시간 간주 먹었다. 그리고 so that 구문에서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I 주어, lost 동사, time이 목적어입니다. 알겠죠? missed 동사, the bus 목적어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so that 구문에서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 그리고 이거는 동작 방향으로 풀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ing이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사 번. 자, it is not surprising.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죠. 서점이 don't carry newspapers anymore. 더 이상 신문을 취급하지 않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죠. Not anymore는 더 이상 뭐하지 않다고요. 그렇지 이거죠. 그러면 딱 이게 콤마 찍고 이렇게 나오면 이게 동사주어는 간접 저기 뭐야, 부가의문문이죠. 그러면 부가의문문도 동사인데 여기 동사가 지금 보세요. 비동사잖아요. 그럼 이것도 비동사를 써야 돼요. 이게 부정문이면 긍정문이고 긍정문이면 부정문으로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is it이라 해야 됩니다. isn't니까 is it이죠. 자, 놀라지 않지 그렇지라고 질문하는 거 틀린 거죠. 어차피 다 동사죠. 다 보세요. 요거 의문사 있으면 뒤에 주어 동사 차례대로 쓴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since가 과거 동사를 가지고 나오면 현재 완료하고 결합한다. 시제. 세 번째, be 피피는 수동이고 be ing는 능동입니다. 이게 동작 방향으로 푸는 거. 네 번째, 어, 부가 의문입니다. 여기 있는 동사의 모양대로 비동사면 비동사, 조동사면 조동사, 일반 동사면 do, does, did입니다. 이건 비동사니까 틀린 거죠. 자, 정답 이 번이죠. 진짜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자, 팔 번 더 보세요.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거. 자, 보시면 일 번에 to be realized라고 돼 있잖아요. 어, 수동일 텐데 to 붙어 있죠. 걱정 마시고 앞에 있는 주어 그것의 가, 잠재성이죠. 잠재력 또는 가능성인데 시작하고 있죠. 실현되기 시작한다는데 이거는 뭐 어떤 포인트인가 하면 일 번은요. 주어 다음에 동사 있어요. 그 뒤에 ing가 맞냐 피피가 맞냐 질문하는 형태거든요. 그러면 주어가 직접 동작을 하면 ing가 맞고요. 주어가 동작을 받으면 무조건 피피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그렇고 아, 여기 지금 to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 다음에 이거 요거 하나 기억하세요. 자, 동사 다음에 to 동사냐 아니면 to be 피피냐 이것도 똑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to 동사도 주어가 동작하는 거고 to be 피피는 주어가 동작을 받는 거예요. 이 두 개 같이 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그 가능성, 그 잠재력이 실현해요, 실현돼요? 잠, 가능성이 실현되는 거잖아요. 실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to be 피피가 맞거든요. 그래서 이건 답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요거 creating이라면 뭐뭐를 창조하다라는 뜻인데 create는 involve라는 글자는 ing만 목적어로 받는 거고 또 타동사에 ing 붙으면 뒤에 목적어 나와요. 그래서 그것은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것을 창출하는 것을 포함한다는데 involve 뒤에 ing 나와서 맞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요 ing create라는 단어가 ing가 붙기 전에 타동사니까 붙어도 타동사적 성격이 있으니까 목적어 나와도 되죠. 그래서 통과입니다. 자, 삼 번 보시면 관계 대명사는 무조건 내가 말한 게 뭡니까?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죠. many가 주어로 쓰면 many people이죠. 그럼 많은 사람들을 믿는다. 목적 없어서 맞는데 관계 대명사의 첫 번째가 뭡니까? 앞에 명사 있어야 되죠. 근데 여기는 지금 이게 명사가 아니잖아요. 이게 명사가 아니라 분명히 동, 전치사죠. 그래서 앞에 명사 없는 관계 대명사는 뭘까요? what이겠죠. what, what, what이죠. what 주어 동사죠. what 주어 동사. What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불안 주어 동사 불완전한 문장이 나왔죠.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당연히 what이죠. 그래 틀린 거죠. 자, 사 번 보시면은 여기 답입니다. 삼 번. made 다음에 productive 형용사가 나왔는데 앞으로 쭉 가보세요. 자, 귀중한 비어있는 토지죠. 토지가 거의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앉아있지 않는다고. 그것은 종종 인수되죠. be 피피. 자, 공식적으로 또는 비공식적으로. 그리고죠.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지금 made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made 형용사가 어디 있어요? 앞에 보면 여기 be made죠. be made. 보세요. 자, 그녀가 makes it easy. 그것을 쉬, 그것을 쉽게 만들, 만들죠. 그것이 쉬운 거죠. 목적어가 형용사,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이게 수동태가 되면 it이 앞으로 주어로 가고 it is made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 형용사 제자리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easy죠. 그러면 be made 형용사 맞죠? be, be made 형용사. 틀리죠. 여기 답이 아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요. 요거는 그냥 그냥 설명했는데 원래 요거 설명은 주어 동사 다음에 to 동사는 동작을 하고 to be 피피는 동작을 받습니다. 그냥 동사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ing는 동작을 하고 피피는 동작을 받습니다. 자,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와요. 목적어 다음에 to 동사냐 to be 피피냐 이렇게 질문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거는 목적어가 동작을 하면 to고 동작을 받으면 to be 피피입니다. 이게 진짜 쉽습니다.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타동사 다음에 ing, 그리고 여기 involve는 ing만 받습니다. 그리고 관계 대명사는 앞에 명사 없으면 what 다 됐죠? 자, 넘겨볼게요.
자, 이 십사 번 문제인데 이건 옳은 거거든요. 옳은 거. 잘 옮긴 거. 자, 볼게요. 나는 너희 답장을 가능한 한 빨리 받기를 고대한다죠. 보세요. Look forward to잖아요. Look forward to는 ing를 받아야 되죠. receiving이죠. receiving. ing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겁니다. 이거 to 부정사로 착각하면 안 되죠. 이런 거 많잖아요. object to 하면 뭐뭇을 반대하던데 이것도 ing만 받죠. 이렇게 이렇게 to 부정사로 오인하기 쉬운 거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한 겁니다. 동명사 파트 보면 있을 겁니다. 자, 이 번 보시면은 자, 그는 내가 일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월급을 올려주겠다고 말했다죠. He said, 그는 말했다죠. He would 틀렸죠. raise는 자동사죠. 목적 못 받아요. 자, raise를 써야지 뭐뭇을 올리다 목적어 받을 수 있죠. 헷갈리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설명했냐면 여기 아, A가 하나 있잖아요. 다른 거. 요게 목적어예요. 요거는 목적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내 월급을 올려주겠다고 말했다. 맞죠? 근데 요거 rise 써서 안 되죠. 요거 써야 되죠. 이것도 틀린 겁니다. 자, 그의 스마트 도시 계획은 고려할 만했다. His plan for the smart city. 그의 스마트 도시 계획이죠. Was worth, 보세요. Be worth 다음에 ing를 써야 되죠. Be worth ing. 근데 여기는 앞에 있는 주어가 요거의 목적어예요. 그의 계획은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었다죠. 요거 조심하세요. 요거 being considered 하면 틀립니다. 요 주어가 이거 목적어로 역할을 합니다. 요거 비슷한 게 자, be동사 다음에 worthy 해서 thy가 붙잖아요. 그럼 of 붙여야 돼요. 요거 길쭉한 거 길쭉한 거 기억하세요. 요거 considering은 똑같습니다. ing 똑같은데 요거 we worthy 하면 of 붙어요. 요거는 없으니까 그냥 worth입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자, 요거 틀렸죠. 자, 신디는 피아노 치는 것을 매우 좋아했고 그녀의 아들도 그랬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Cindy loved, love ing는 ing 하는 것을 좋아했다 되잖아요. 그리고 피아노 치는 것을 요거 것을 이라고 읽으면 되죠. 그리고 그의 아들도 마찬가지야. 이러면 so 동사 주어 나왔을 때 주어도 마찬가지다라고 내가 해라 했죠. 그럼 이 동사의 모양은 어떨까요? 동사가 이게 일반 동사면 do나 does나 did고요. 비동사면 비동사고 조동사면 조동사예요. 그러면 일반 동사는 비동사나 조동사가 아닌 게 일반 동사. 이거 일반 동사잖아요. 그래서 did 맞잖아요. 그 답은 사 번인 거예요. 정리를 하면 look forward to는 ing만 받고요. 그 다음에 raise는 타동사입니다. 이게 자동사고 이건 목적어 못 나오죠. 목적어 나왔기 때문에 raise로 바꿔야 됩니다. 뭐뭐서 올려다. 그 다음에 be worth ing, be worthy of ing. It is worthwhile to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할게요. 자, 십오 번 갑니다. 십오 번. 당신이 부자일지라도 당신은 진실한 친구를 살 수는 없다. 자, 보세요. rich as 틀렸잖아요. 자, 형용사 as 주어 비동사를 했잖아요. 내가 형용사 as 주어 비동사 요거 비록 뭐뭐 하지만이잖아요. 비록 뭐뭐 하지만. 만약에 부사를 쓰게 되면 부사 주어 다음에 일반 동사 as, as 부사 as 주어 다음에 일반 동사죠. 그래서 부사하게, 비록 부사하게 주어가 동사지만, 이거 기억나죠? 자, 이거 양보절인데 if 쓰면 안 됩니다. 비록 그가 부자이지만 그는 진실한 친구로 살 수 없다. 이거 일단 옳지 않습니다. 자, 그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유성 폭풍이어서 우리는 밤새 그것을 보았다. It was such a beautiful meteor storm. Such a 형용사 명사죠. 어순 문제라 했잖아요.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우리는 지켜보았다. 그것을 밤새. 이거 맞죠? 자, 이게서 보세요. So나 as, to, how, however 생각나면 무조건 외우죠, 이거. So as to, how, however는 형용사 먼저 나오고 a 나오고 명사 나와야 되죠. So 형명 생각나요? 그러면 such나 many나 what이나 quite이나 rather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a를 뭐 a나 an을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 쓰고 명사 써야 된다. 어순 문제 나온다 맨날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 내가 가르쳐 준 거 맨날 했잖아요. 그럼 이거 보자마자 맞췄을 건데 이거. 자, 삼 번. 학위가 없는 것이 그녀의 성공을 방해했다. 자, 보세요. lack은 부족이죠. 이거는 후치수죠. 학위의 부족이, 자, keep 목적어 from ing잖아요. 그러면 그녀가 발전하지 못하게 막았다죠. from 빠진 거죠. 내 금지의 from 한 거 생각나요? stop이나 keep이나 prevent는 무조건 외우라 했죠. 내가 inhibit, prohibit, hinder, discourage 있잖아요. 그럼 목적어 다음에 from 빠지면 안 되죠. from ing. 목적어가 ing 하지 못하게 막는 거잖아요. 그 from 빠져서 틀린 거죠. 이거. 그죠? 학위 부족이 그녀가 성공하지 못하게 막았다. 이거 금지의 from. 사 번 보세요. 그녀 사형이 폐지되어야 하는지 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에세이를 써야 한다. 자, 보세요. 그는 has to 해야 한다죠. 에세이를 써야 한다. 써야 한다. 여기까지 맞죠? 자, 뭐뭐에 대해서죠. 근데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쓸 수 있는 거는 이건 일단 틀렸어요. whether로 바꿔야 돼요. 자, 인지 아닌지라고 쓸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타동사 뒤에 나올 때 보세요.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이거 타동사죠. 자, if he is honest. 그가 정직하지 정직하지 않은지를 나는 모른다. 이게 타동사 뒤에 있을 때만 인지 아닌지고 나머지는 다 만약 뭐뭐 하면이에요. 여기서는 이걸 whether로 바꿔 써도 되는데 whether는 모든 곳에 다 쓸 수 있는데 if가 인지 아닌지라고 쓸 때는 딱 타동사 뒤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이걸 쓰면 안 되고 whether로 써야 됩니다. death penalty는 사형 사형 제도고 사형벌이고 폐지되어야 돼. 수동태 맞죠? 폐지하는 게 폐지되는 거죠. 근데 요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답이 이 번입니다. 자, 여러분 푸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정말 쉽습니다. 정말 정말 쉬운 게 문법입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주는 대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문법 문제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